이 자리에 남자분들 계시죠? 남자분들. 대한민국의 남자라고 한다면 누구나 한 번쯤은 꼭 가야 하는 곳이 있을 겁니다. 어딜까요? 군대겠죠. 가는 사람도 있고 안 가는 사람도 있긴 하지만 대부분의 남자들은 군대에 대한 이야기를 듣거나 군대에 가는 이야기를 하는 것을 본 적이 있을 겁니다. 군대에 가서 고생한 이야기를 듣고 있거나 그곳에서 있었던 일들에 대해서 이제 아버지나 선배들이나 아니면 형들에게 이야기를 듣게 되면 막연하게 이제 군대에 대한 두려움이 생겨나요. 그래서 군대에 가기 싫어서 여러 가지 편법을 쓰거나 여러 가지 다른 방법을 쓰고 군대 대신에 대체복무라는 것을 선택한 사람들도 있고, 심지어는 해외로까지 도망쳐서 나는 군대 가기 싫어요 라고 이야기를 하는 사람들도 있을 겁니다. 뭐 다양한 이유가 있겠죠. 군대라는 것을 가기 싫어하는 다양한 이유가 있겠지만 그것들은 다들 다 내가 가지고 있는 두려움이나 내가 그것으로 말미암아 손해를 볼 것이다 라는 마음으로 그런 행동을 한다는 것입니다. 저 역시 군대에 가기 전에 무척이나 두려웠던 것이 기억이 납니다. 연병장에서 이제 가면은 가족들이랑 다 이별을 해요. 근데 이제 그곳에서 어머니들 많이 우십니다. 어머니들 많이 우시고 아들 보내면서 많이 우는데 저도 걱정이에요. 아들이 3명인데 어떻게 해야 되나. 그때까지 군대는 가겠죠. 2년 동안 잘 갔다 오라고 이제 작별의 인사를 나누면서 그 연병장 안으로 딱 들어가면 저는 그랬어요. 들어가니까 거기 있는 교관들이라 그러죠. 교관들이 여기다 스티커를 딱 붙여요. 번호가 붙어있는 스티커를 딱 붙이면서 병아리라 그래요. 125번 병아리 들어왔다. 그러고 막 입소 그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는데, 그날 저녁이 되면은 많은 사람들이 집을 그리워합니다. 심지어는 내가 여기 왜 있지라고 생각을 하면서 그 함께 자는 내무반이죠. 이제 내무반이라는 곳에서 여러 명이 함께 자는데 거기에서 심지어 울면서 엄마를 찾는 분도 제가 한 명 봤어요. 군대를 하고 가는 그 시간, 가지 않을 것처럼 여겼던 그 시간도 근데 돌이켜보니까 2년이라는 시간이 후딱 가더라고요. 그 가운데서 이제 휴가도 중간중간 나올 때도 있었지만 비로소 집에 왔을 때 비로소 해방감을 느끼고 2년이라는 시간이 끝났다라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저보다 더 이제 연배가 있으신 분들은 3년, 그리고 저보다 이제 연배가 아래 계신 분들이 2년 이하로 이제 군대를 다녀오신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여담이지만 저는 이제 군대에 갔다 와서 집에 돌아올 때 그날 이제 교회도 들렸어요. 그랬더니 많은 사람들이 그 일을 가지고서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쟤는 군대 갔다 오자마자 바로 교회로 갔대 라고요. 참으로 그 다른 사람들은 쉽게 하지 않았을 일이라고 생각을 한대요. 저는 그냥 쉽게 했는데 그런데 이제 여담이지만 여담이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무슨 일을 하든지 이렇게 기한이라는 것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기한, 기간, 때, 이러한 이야기를 가지고서 우리는 세상을 살아간다는 것이죠. 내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기한이 없는 게 없어요. 내 시간이 끝나지 않을 때가 없다라는 겁니다. 누구나 어린아이의 시절은 있지만 어린아이로 영원히 살지는 않습니다. 어린아이의 때가 끝나고 어린아이의 기간이 끝나면 이제 더 이상 어린아이로 살 수가 없어요. 누구나 젊은이의 시절이 있지만 영원히 젊은이로 사는 것은 아닙니다. 젊은이로 살 수 있는 때가 있고 젊은이로서 살 수 있는 시간이 있어요. 그리고 누구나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자신이 영원히 살 것처럼 생각을 하지만 그러나 정해진 시간과 때가 지나면 그것이 영원하지 않다라는 것을 마주하게 된다는 것이죠. 그러나 많은 경우에 있어서 우리는 마치 이 순간이 영원할 것처럼 생각을 하고 살아갈 때가 많이 있습니다. 이 순간이라는 것에는 다양한 것들이 포함됩니다. 내가 마주하는 이 순간 나는 영원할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것들, 우리는 가족과의 관계가 영원할 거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고요. 회사의 생활이 영원할 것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고요. 이웃과의 대화가 영원할 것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고요. 즐겁고 행복한 시간이 영원할 것이라고 생각하기도 하고, 그리고 슬프고 괴로운 시간도 영원할 것이라고 생각을 하지만, 그러나 그것은 모든 것이 다 때가 있고 기한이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 찰나의 순간 가운데, 끝나야 하는 그 순간 가운데 마치 그것이 영원할 것처럼, 기쁨도 슬픔도 영원할 것처럼, 사랑도 영원할 것처럼 그렇게 생각을 하며 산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가 이 땅에서 마주하는 모든 일들은 때가 있고 시기가 있습니다. 어린아이가 장성해서 어른이 되고, 어른이 장성하여 노인이 되고, 노인이 결국에는 그 생의 마지막을 장식하는 것처럼 우리는 언제나 그 때와 시기를 바라보며 살아간다는 것이죠. 그렇게 우리는 이것을 잘 분별할 수 있어야 합니다. 전도서 8장에서 전도자는 지혜자의 마음을 가리켜 때와 판단을, 때와 시기를 분별하는 것을 말하면서 다음과 같이 이야기를 합니다. 명령을 지키는 자는 불행을 알지 못하리라. 지혜자의 마음은 때와 판단을 분별하니 무슨 일에든지 때와 판단이 있으므로 사람에게 임하는 화가 심함이니라. 사람이 장래의 일을 알지 못하니 장래의 일을 가르칠 자가 누구이랴 라는 것이죠. 누구나 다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장래의 일을 알지 못하면서 자신의 때가 이러쿵저러쿵 이야기를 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내 시간은 이렇다 저렇다 이야기를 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결국에 우리는 장래 일, 당장 닥칠 내일의 일도 바라보지 못하면서 내가 가지고 있는 때와 시간을 바라보면서 그것이 마치 나에게 영원할 것처럼 바라보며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믿음을 가지고 세상을 살아간다는 것, 믿음을 가지고 이 세상을 살아간다라고 하는 것은 이 때와 시기를 분별할 수 있는 시선을 가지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 지혜를 가지고 살아가는 것을 의미한다라는 것이죠. 어떤 일을 마주하면서 그것이 영원하지 않을 것임을 알고 전능하신 하나님께 겸손히 마음을 드리고 그리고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들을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겁니다. 믿음을 가진 사람들은 단순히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하는 그 말 안에는 내가 내 때와 시기를 판단하고 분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내 때와 시기를 맡기고 그 때를 바라보며 살아간다라는 것이죠. 이것은 기쁨이나 슬픔과 같은 인간의 감정을 외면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사람은 분명히 기쁠 때도 있고 슬플 때도 있고 좋을 때도 있고 기분 나쁠 때도 있죠. 그러나 우리는 그 기쁨과 슬픔이나 분노와 사랑과 같은 인간의 본연의 감정을 바라보면서 그것이 마치 나에게 있어서 영원할 것처럼 바라보지만 그것에 침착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 안에서의 때와 시기를 마주할 수 있는 시선을 가져야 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본문을 바라보게 되면 우리는 한 왕의 모습을 마주할 수가 있어요. 느부갓네살이라고 하는 왕입니다. 지난 시간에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함께 바라보았었죠. 이 느부갓네살 왕은 다니엘에게 꿈을 해석하라고 한 왕입니다. 다니엘을 불러서 꿈을 해석하게 한 왕이고, 다니엘의 세 친구 이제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신상에 절하지 않는다는 이유로 풀무불에 집어넣어라 명령한 왕이기도 합니다. 다니엘의 사자굴 속에 들어간 왕, 그 왕하고는 좀 달라요. 그 왕은 다리오 왕인데 그 왕은 그 느부갓네살 왕 다음에 나오는 왕의 이야기입니다. 어쨌든 느부갓네살 왕은 하나님을 알고 있는 사람이었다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다니엘과 다니엘의 그 친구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지를 알고 있었던 사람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늘 자신의 위대함을 나타내 보이기를 원하는 사람이었다고 볼 수가 있어요. 느부갓네살 왕이 통치하는 그 바벨론, 어떠한 나라였느냐 하면은 그 당시에 그 근동의 패자였다라는 것이죠. 그 바벨론이라고 하는 그 제국은 다른 나라가 쉽게 넘볼 수 없는 그러한 강대한 제국이었어요. 그 나라의 한 나라의 왕입니다. 자기 마음대로 모든 것을 다 할 수가 있는 왕이었어요. 바벨론은 고대 문명 가운데 메소포타미아 지역에서 가장 진보한 문명의 요람이라고도 부르기도 합니다. 정확한 시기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논의가 있긴 하지만 우리가 알고 있는 세계 7대 불가사의 중에 하나, 그 공중정원이라 그러죠. 그 공중정원도 바벨론 문명의 유산이라고도 이야기를 해요. 그것은 또한 그 당시에 수로라는 하는 개념과 수차라고 하는 개념이 그 나라에 존재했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느부갓네살 왕이 다니엘에게 이제 두 번째 꿈을 해석해달라고 요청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느부갓네살 왕은 다니엘의 그 꿈을 해석을 토대로서 여러 가지 이야기를 듣게 돼요. 다니엘은 느부갓네살 왕의 첫 번째 꿈을 해석한 그 공로로 말미암아 나라에서 높은 자리에 위치하게 됐고, 왕은 또다시 자기가 난해한 꿈을 꾸자 다니엘을 부르게 됩니다. 하지만 다니엘은 왕에게 그 꿈을 해석해 주기를 조금 주저해요. 왜냐하면 그 꿈은 하나님께서 느부갓네살 왕을 치시겠다, 느부갓네살 왕에게 재앙을 내리겠다라고 하는 내용이었기 때문이죠.
느부갓네살 왕이 <coughs> 가지고 있는 그 교만한 마음, 그 교만한 마음을 내가 치겠다라고 하는 내용이 느부갓네살 왕의 두 번째 꿈이었거든요. 느부갓네살 왕은 그 꿈에 대한 내용을 듣고서도 여전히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지 못하고 교만한 마음을 품고 있었음을 성경은 기록합니다. 30절에서 우리가 함께 봉독하진 않았지만 오늘 본문 위에 있는 30절에서 보게 되면 느부갓네살 왕은 다음과 같이 기록하고 있어요. 나 왕이 말하여 이르되 이 큰 바벨론은 내가 능력과 권세로 건설하여 나의 도성으로 삼고 이것으로 내 위엄의 영광을 나타낸 것이 아니냐 하였더니, 옥상을 이제 슥 걸어가면서 보니까 어느 날 이제 느부갓네살 왕이 왕궁 옥상을 쓱 걸어가면서 보니까 자기가 세운 왕궁이 보이는 거예요. 위대한 왕궁이, 엄청나게 크고 넓은 왕궁이, 다른 문명들을 이제 넘볼 수 없는 큰 제국이 보이는 겁니다. 그것을 바라보면서 느부갓네살 왕은 생각을 해요. 이 왕국 내가 세웠다. 나의 노력과 나의 힘으로, 내 능력과 내 권세로 건설하여 나의 도성으로 삼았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느부갓네살 왕은 다니엘의 경고를 듣고서도 일시적으로서 행동하였을 뿐 진정으로는 그 마음속에는 겸손함이 존재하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느부갓네살 왕은 자신의 명령으로 하나님을 칭송하라고 사람들한테 이야기를 합니다. 다니엘이 첫 번째 꿈을 해석할 때 사람들에게 이야기를 해요. 이 하나님은 신 중의 신이다. 이 신을 너희는 경솔히 여기지 말아라. 두 번째로 이제 다니엘의 그 세 친구가 풀무불 속에 들어갔다가 그곳에서 살아서 나오자 또 다리오 왕은 또 이야기합니다. 법령으로 공포를 해요. 이 신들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고 이 신들 앞에 이 신들을 경외하라고. 그 내용이 2장 47절에서 나오죠. 왕이 대답하여 다니엘에게 이르되 너희 하나님은 참으로 모든 신들의 신이시요 모든 왕들의 주재시로다. 내가 능히 이 은밀한 것을 나타내었으니 내 하나님은 또 은밀한 것을 나타내시는 이로다. 그리고 또 3장 29절에서는 다음과 같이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므로 내가 이제 조서를 내리노니 각 백성과 각 나라와 각 언어를 말하는 자가 모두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의 하나님께 경솔히 말하거든 그 몸을 쪼개고 그 집을 거름터로 삼을지니 이는 이같이 사람을 구원할 다른 신이 없음이니라 하더라. 느부갓네살 왕은 수차례 자신의 입으로 하나님은 위대하시다, 하나님은 신 중의 신이시다, 하나님을 뛰어넘을 신은 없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도 그러나 그 안에서 어떠한 믿음의 겸손함도 보이지 않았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오히려 자신을 하나님처럼 높이고자 하는 그 교만함이 그의 마음속에 자리를 잡고 있었다는 것이죠. 느부갓네살 왕의 교만함은 첫째로 자신이 이룬 업적을 바라보면서 스스로 위대하다 말하는 것이고, 또 한 가지는 수차례 경고를 듣고서도 그가 겉으로는 하나님을 위대하다 이야기를 하면서도 마음속으로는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하나님을 속이는 모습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느부갓네살 왕의 모습을 바라보면 우리는 우리 자신의 모습을 돌아보게 돼요. 하나님 앞에서 그분의 위대하심과 놀라운 기적을 바라보는 순간은 이 세상을 통치하고 다스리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이시다. 이 세상에 하나님 한 분을 대신할 사람은 없다. 그 기적을 행하실 하나님, 어찌 다른 신들이 하나님을 대신할까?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도 시간이 흘러 그 사실을 잃어버리게 될 때 우리는 자신이 세운 업적을 바라보고 자신이 세운 여러 가지 삶의 모습들을 돌아보며 내가 열심히 살았으니 이런 거 아닌가, 이렇게 이야기를 하며 자신의 눈이 흐려지게 됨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을 위대하시다 말하면서도 그 순간 우리 가운데 믿음이 있는 것처럼 보일지는 몰라도 더 이상의 믿음은 그 안에는 존재하지 않는다는 이야기죠. 자신을 하나님보다 높이는 사람들의 모습을 마주하면서 우리는 더욱 기분이 좋고 더욱 나를 칭송해 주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우리가 쌓은 업적을 높이면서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그 촛대를 옮기실 수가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해요. 강대한 바벨론의 제국 느부갓네살 왕이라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시는 경고를 그가 무시하면서 살아가게 되었을 때 그는 결국에 하나님께서 그를 향한 큰 시련을 내리시는 것을 마주하게 됩니다. 그는 다니엘이 해몽한 꿈의 내용대로 7년이라고 하는 긴 시간 동안 광야에서 짐승과 같이 살아야 했다라는 것이죠. 7년이라는 시간 동안 느부갓네살 왕은 무엇을 바라보았을까요? 7년, 결코 짧은 시간은 아닐 겁니다. 7년이라는 시간 동안 느부갓네살 왕은 가장 높은 곳에서 이제 가장 낮은 곳으로 떨어져서 비참하게 그 삶을 살아갑니다. 그토록 총명하였던 그의 이성은 남아있지 않고 마치 짐승처럼 살아갑니다. 7년이라는 시간 동안 그는 마치 들짐승과 같은 삶을 살았다라는 것이죠. 다니엘서 4장 33절은 그러한 느부갓네살 왕의 모습을 다음과 같이 기록합니다. 내가 사람에게 쫓겨나서 소처럼 풀을 먹으며 몸이 하늘의 이슬에 젖고 머리털이 독수리털과 같이 자랐고 손톱은 새발톱같이 되었더라. 그의 모습은 이제 더 이상 존귀한 모습은 남아있지 않았고 아무도 그를 왕으로 생각할 기라고는 왕으로 바라보지 않는 그러한 모습으로 변하였다라는 것입니다. 더 이상 그는 존귀한 왕관을 쓰지도 못하였고 왕의 옥좌에 앉지도 못합니다. 더 이상 이제 그는 자신의 왕궁의 뜰을 거닐면서 자신이 세운 업적을 바라보지도 못하는 처지가 되었다라는 것이죠. 그가 세운 모든 것들은 다 그대로 남아있었지만 그 자신이 하나님께 버림을 받게 되었을 때 그는 하나님께서 그를 치셨을 때 그는 광야에서 한낱 보잘것없는 짐승과 같이 살아야만 했음을 우리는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그 모든 일을 시작하신 것은 하나님이시고 그 모든 일을 다 이루신 것도 하나님이시죠. 느부갓네살 왕은 이제 겸손하게 되어서 하나님 앞에 엎드려지게 되었을 때 하나님은 그에게 다시금 총명을 허락하십니다. 7년이라는 시간을 정한 것도 하나님이시고 그 시간이 충분하다고 생각하신 것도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바라고 원하는 때에 내 일이 이루어진다라고 생각을 한다면 때로는 광야에 엎드려질지라도 우리가 믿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을 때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내 시간과 내 때를 내려놓아야 한다는 것이죠. 내가 정한 때에, 내가 이루고자 한 때에, 내가 정한 기한 내에 그것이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정하신 때에, 하나님이 정하신 기한에 그것이 이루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때로 우리의 믿음 안에서 많은 것을 착각하면서 살아가요. 내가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도 나는 하나님의 때와 하나님의 시간을 기다리지 못하고 내 때와 내 시간을 바라보면서 다 이루었다라고 생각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내가 온전히 이루었다라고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내가 이만하면 충분하지, 다 내가 이루었지 라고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 때와 시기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것이지 우리가 스스로 그것들을 이룬 것이 아님을 바라보아야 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세운 여러 가지 일들 앞에서, 내가 이루어 놓은 여러 가지 사건들 앞에서 그 위를 거닐며 그것들을 내려다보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는 교만한 우리의 모습을 어떻게 생각하실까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 안에서 하나님을 바라보는 믿음을 가지게 되시길 바랍니다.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입으로써 믿는다 이야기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때를 바라보는 믿음이에요. 내가 나의 때를 바라보면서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은 우리는 결코 하나님을 바라볼 수가 없다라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의 <coughs> 때를 바라보며 겸손하게 하나님을 따라 살아간다면 하나님께서는 자신이 이루시는 그 시간에 모든 것을 다시금 이루실 것입니다. 7년이라는 시간 동안 느부갓네살 왕은 미치광이로 살아갔죠. 결코 짧은 시간이 아닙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정한 기간 안에서 느부갓네살 왕이 하나님이 누구이신지에 대하여 깨달아 알게 되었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의 모습은 자신이 이제 더 이상 하나님께 하나님을 믿어라 사람들에게 명령을 내리는 모습이 아니라는 거예요. 첫 번째, 다니엘의 꿈을 해몽하고 그는 하나님은 위대하시다 이야기를 하면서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믿어라, 하나님은 존귀하시다 이야기를 해라, 그렇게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두 번째로 다니엘의 친구들이 하나님 앞에서 구원을 받는 그 모습을 목격하였을 때 그는 온 나라의 법령을 공포하여 하나님을 망령되이 일컫는 자를 처벌하라 라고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그러나 그 안에서 그는 더 이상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아니라 자기 자신의 교만함만을 바라보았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여기 있고 나도 여기 있어요. 내가 하나님을 망령되이 일컫는 것을 명령을 한다면 사람들은 그거 사실을 지키고서 하나님을 잘 따를 것이다 이야기를 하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그 안에는 그 자신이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존재하지 않고 하나님을 향한 고백이 존재하지 않았다는 이야기예요. 그러나 느부갓네살 왕이 하나님을 향한 믿음의 고백을 할 수 있었던 그것은 하나님께서 그를 치심으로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일을 행하셨기 때문입니다. 7년이라는 시간 동안 우리는 한 사람을 바라보지 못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그를 멀리하고 그를 잊어버리고 그를 떠날 수도 있습니다. 심지어 한 나라의 왕이 7년 동안 미치광이로 살아가요. 그러면 그 나라가 어떻게 굴러갈 거라고 생각을 합니까? 굴러가기 힘들겠죠. 하지만 7년이라는 시간 동안 하나님은 사람들이 느부갓네살 왕을 잊지 않도록 하였습니다. 그가 다시금 총명을 찾게 되었을 때 나라의 신하들이 찾아와서 그가 다시 세움을 받게 하였습니다. 우리의 믿음이 하나님의 때를 따르는 믿음이 될 수 있길 바랍니다. 우리가 모든 것을 다 잃어버렸다고 생각을 할 때, 내가 가장 낮은 자리에 떨어졌다고 생각을 할 때에도 우리가 하나님의 때를 바라보고 믿고 있다라고 한다면, 하나님께서 정하신 그 기한을 우리가 바라보고 있다라고 한다면 우리는 하나님을 따르는 겸손함을 발견할 수가 있을 거예요. 하나님이 정하신 기간은 모두에게 같지를 않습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그 기간이 길 수도 있고 어떤 사람에게는 짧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누가 되었든지 하나님께서는 그 기간을 정하시는 분이십니다. 광야에서 방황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하여 40년의 시간을 정하셨고 타락한 유다를 위하여서는 70년이라고 하는 포로기의 기간을 정하셨습니다. 그 기간을 우리는 알 수는 없지만 우리가 알지 못한다고 해서 그 기간이, 그 기한이 없는 것은 아니라는 것이죠. 자신의 때를 바라보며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때를 바라보며 하나님의 시간을 바라보며 하나님을 따르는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정하신 기간이 전부 다 찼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모든 것들을 다 해결해 주시는 분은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해요. 우리나라 속담 가운데 이런 게 있죠. 시간이 약이다라고. 시간이 지나면은 다 잊어지고 시간이 지나면은 다 마모가 될 것이라고. 물론 시간이 지나면 많은 것들이 기억에서 사라지고 많은 것들이 마모되기 마련입니다. 시간은 우리의 기억을 마모시키고 추억으로 만들어 간다는 것이죠. 마치 시간이 지나면 모든 것이 다 잊혀지고 사라질 것처럼 여기지만 하나님이 정하신 기간은 단순히 시간적인 측면을 채운다고 해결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 안에서 하나님을 향한 진실한 회개의 모습이 존재해야 한다는 것이죠.
때로는 우리는 때로 하나님이 정하신 때를 채우기만 하면 모든 것이 해결될 것처럼 여기지만 그것조차도 우리는 내가 정한 때라는 것을 기억해야 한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정한 때는, 하나님이 느부갓네살 왕에게 7년이라고 하는 시간을 정한 것은 그가 7년이라고 하는 그 시간 안에 회개를 할 것이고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엎드릴 것을 아셨기 때문에 정하신 7년이라는 시간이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우리가 생각하기로 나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때가 이르게 되면 나는 모든 것들이 다 회복될 게 될 거야, 그렇게 생각을 하지만 그 안에 회개라고 하는 모습이 사라지게 된다면 우리는 단순히 하나님의 때만을 바라보고 있으면서 이 때가 언제입니까? 라고 하나님께 외치는 이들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정한 때가 아니라 하나님이 정한 때는 우리가 진정으로 회개하며 하나님 앞에 겸손히 나아가는 그때입니다. 그 기간이 차야 하는 것입니다. 느부갓네살 왕은 하나님의 징계를 받기 전에 그는 교만하였고 겸손하지 못하였지만 그가 하나님의 징계를 받고 나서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그에게 그를 치심으로 말미암아 그가 변하게 된 하나님을 향한 고백의 모습 안에서는 하나님을 향한 겸손함과 자신이 이루어놓은 모든 것들이 아니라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 아래에 있음을 고백하는 과거의 자신의 모습을 뉘우치는 모습을 바라봅니다. 그는 처음에는 자신의 왕국에서, 왕국의 옥상에서 가장 높은 곳에서 자신이 세운 왕궁을 바라보지만 이제 들판을 헤매며 들짐승처럼 살다가 하늘을 바라보며 하나님을 찾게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징계가 회복되고 그로 말미암아 다시 한번 우리가 회복되기 위해서는 다시 반드시 우리 가운데 하나님을 향한 회개의 모습이 선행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괴롭게 만들기 위해 징계하시는 분이 아니시고 우리의 말과 행동에 대한 실수를 바로잡기 위해 채찍을 드시는 분입니다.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은 우리에게 축복을 허락하시기 위해 하시는 일도 있지만 또한 다른 한편으로는 우리가 바른 마음을 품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바른 삶을 살아가게 하시기 위하여 그러한 모습을 행하신다는 것이죠. 그렇기에 성경 안에 등장하는 많은 사람들은 하나님이 정하신 그 때를 바라보며 살아가는 가운데, 하나님이 정하시는 그 때를 바라보며 살아가는 가운데 그 자신들이 하나님 앞에서 늘 회개하며 하나님 앞에서 늘 자신의 마음을 겸손하게 드리는 모습을 모습으로 살아갑니다. 믿음의 왕이라고 여겨지는 다윗 왕. 그 다윗 왕은 때로 하나님을 향하여서 때로 실수할 때도 있었고 실패할 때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다윗 왕을 위대한 왕이라고, 믿음의 왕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이유는 그러한 여러 가지 모습 앞에서 하나님을 향하여서 자신의 잘못을 회개하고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잃어버리지 않았기 때문이죠. 밧세바와 불륜을 저지른 사건 가운데 자신이 사랑하는 아들이 행한 그 반역 앞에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인구조사를 행하는 그 모습 앞에서도 그는 늘 자신의 실수를 인정하고 하나님 앞에 진실한 마음으로 회개하며 다시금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며 살아갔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그 믿음 안에서 우리의 잘못된 행실을 바라보고 돌이키는 회개의 모습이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믿는다고 말하는 것은 단순히 내 입술의 고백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 것은 믿음을 따라 살아가는 나의 행실이 바뀌어야 함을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을 따라 믿음을 가지고 살아간다라는 것은 내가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말만 하는 것이 아니라 그 말에 대한 믿음의 행실이 함께 따라가야 한다는 거예요. 솔로몬은 성전 건축을 마치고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나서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하시는 그 음성을 듣습니다. 역대하 7장 12절에서부터 14절에서 다음과 같이 말씀하시죠. 밤에 여호와께서 솔로몬에게 나타나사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네 기도를 듣고 이곳을 택하여 내게 제사하는 성전을 삼았으니 혹 내가 하늘을 닫고 비를 내리지 아니하거나 혹 메뚜기들에게 토산을 먹게 하거나 혹 전염병이나 내 백성 가운데 유행하게 할 때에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의 때를 기다린다라고 하는 그 믿음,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그 믿음 안에 우리의 회개의 심령이 함께하길 바랍니다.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은 자신의 때를 기다리는 그 믿음이 아니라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구하는 믿음이며, 하나님의 때를 기다린다라고 하는 것은 그 가운데 우리가 우리의 잘못을 회개하며 나아가는 그러한 믿음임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37절의 말씀 우리가 함께 보며 오늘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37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지금 나 느부갓네살은 하늘의 왕을 찬양하며 칭송하며 경배하노니 그의 일이 다 진실하고 그의 행하심이 의로우심으로 교만하게 행하시는 자를 그가 능히 낮추심이라. 아멘. 우리의 말과 행실이 믿음 안에서 언제나 교만하지 않고 하나님을 따르며 살아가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